많은 전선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도구, 바로 케이블 타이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편리한 사용 방법으로 많이 사랑받고 있죠. 케이블 타이는 어떤 구조이며 어떻게 작동할까요? 이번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블 타이는 일반적으로 플라스틱으로 만들었으며 여러 개의 작은 홈이 있는 줄입니다. 이렇게 홈이 있는 플라스틱과 케이블 타이의 헤드 부분, 이 두 부분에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케이블 타이의 헤드 부분에는 핀 또는 혀라고 불리는 부분이 숨어 있는데 이 부분과 플라스틱 줄의 홈이 만나기 시작하면서 이 혀 부분을 밀어냅니다. 이렇게 밀어내면서 플라스틱 줄이 들어가게 되고 밀렸던 혀 부분은 탄성에 의해 다시 원위치로 돌아와 플라스틱 줄이 뒤로 나가는 것을 막게 됩니다. 그래서 케이블 타이는 한 방향으로만 당길 수 있는 거죠. 마치 고대 이집트 시대의 자물쇠를 떠올립니다. 간단한 케이블 타이의 구조와 원리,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